신오쿠보 한인타운입니다. 한국이죠, 한국. 음. 옛날에는 진짜 사람 많았는데 음, 그래도 오늘 평일이고 해서. 음. 나나가 전에 친구랑 여기 카페 빙고 왔는데 모모 그걸 너무 맛있게 먹어서 먹고 싶다 해서 드라이브도 할 겸 왔습니다. 선아 귀여워. 귀여워 선아. 너무 예뻐. <laughs> 너무 예쁘다 선아. 여보 안녕. <laughs> 요.
ミヤ、 ミルクとかいらない？
어, 복숭아 빙수.
あ、あるね。
이건 카라멜 라떼네. 이거는 호토코히.
ありがとう。うん、アメリカ。食べて食べて食べて、美味しいと思う。
귀여워. 아이스크림?
うん、그냥 뭐든.
응.
소나니, 소나, 소나니.
자, 선아. 귀여워. おいしい? 선아 おいしい? 선아 おいしい? <laughs>
うまいよ。桃がうまいよ。
아, 아.
待って、しびれる。しびれるうまさ。
귀여워.
何これ。
おいしいですか?
このアイスもうまい。
<laughs> 이거 맛있어?
そう。
<laughs> 코 찡긋하네. 응.
しみる。
<laughs> 선아 귀여워. 자, 선아 한 번 더. 자, 그렇지, 그렇지. 응, 선아 예쁜데. <laughs> 귀여워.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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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かわいい。こう中に多分練乳入ってるから混ぜて食べてください。
ねえ、おいしい。
うん。わー。
あ、ほな初めてなの？
うん。
うん。
애플 시나몬 와플이랑 이거는 사츠마이모 고구마, 베이컨 고구마.
美味しそう。
역시 한국이 요즘에 이런 게 진짜 한국이 짱이야. 음. 예쁘다. 딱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아. 남자도 좋아해.
おー。
음, 맛있겠다.
なんだこのクリームだけ食べたいかも。
음, 음.
この、ね、この、この。
먹어봐봐. 음.
うん、やばいわかる。
뜨거워?
うん。うん。シナモン맛있어。
맛있어? 어, 시나몬은 어디 들어가든 맛있지, 맞지?
甘じょっぱいから美味しい。
우와.
うん。
<laughs> 응.
うん。あ、もうごめん、ベーコンとチーズが乗ってないと。熱いよ、조심해。熱いからね。
<laughs> 야,
美味しい。
선아, 우마? 우마? 선아, 우마?
うまいね。
우마?
かわいいのな。
선아, 우마? 귀여워.
食べたらいいかわかんないね。
응. 그냥 손으로 뜯어. 아, 요, 요, 있네. 아, 잘라줄게. 포크 있다. 잘라, 잘라줄게.
これ基本だもんね。うん。
귀여워. 선아, 오이시?
팥빙수 맛있는 애기.
<laughs>
응.
아, 너무 덥다. 아.
근데 살 거는 다 샀다.
아, <laughs> 화장품이랑 뭐 이것저것 샀네? 응. 마마 한국 토스트 먹여주고 싶어서 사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본에는 이런 한국식 토스트가 없어가지고. 어, 나왔네? 어. 일본 사람들은 이런 것도 신기한가 봐요. 연아. 귀여워. 이거 사나가 썼던 거잖아.
응.
응.
아, 나 치킨, 아, 여보, 알았어.
어. 아리가토 고자이마스.